까보도록 하죠.
이곳은 만천곤충박물관 4층 곤충표본 전시 판매장입니다. 하하, 만천에 오시면 다양한 헤라클레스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넵튠도 많습니다. 아하, 모든 곤충 표본이 가득가득한 만천곤충박물관 4층 곤충표본 전시장. 하하, 오늘 동영상은 무엇일까요? 과연? 아하, 곤충표본 언박싱입니다. 영상 시작합니다. 우와, 근데 표본 상자 정말 많네. 가득가득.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위에가 어디야?
만화. 하하, 이것 봐라, 이것 봐라.
위에가 어디지?
아, 이거 시커머네.
아, 여기군요.
옛날에 원래 이 시커먼 거는 그 뱅클루 딜러가 이렇게 많이 보냈었는데, 어허, 이거는 지금 한림문 아닙니까?
그쵸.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아마도.
한리문일 것 같은데 까만 걸로 보냈는데 이상하게 얘 안 하는 짓 하네. 하하, 어쨌든 곤충 표본이 꽤 무게는 어떻습니까 이거?
찍합니다.
묵직합니까? 아하, 묵직합니다. 그러면 EMS 비용이 많이 나온다는 소린데 억울하다. 잘 말려서 보내지 않고. 자, 과연 어떤 곤충 표본이 수입되었을까요? 궁금궁금. 아, 좀 멋진 곤충 좀 보내면 안 되나? 아, 위에 신문지가 있네요. 또 한국 거죠?
네.
하하, 이렇게 참 모든 신문지는 한국 겁니다. 이게 도대체 어떤 영문이지?
이야, 24년 7월 거네요.
참 신기한 일이네. 24년 7월? 뭐 오래된 것도 아니네요.
네.
호호. 자, 가만히 있어봐라.
어허.
이거는
기대온이네요.
기데온. 역시 한리문이군요. 자, 한번 옆으로 좀 살짝 꺼내줘 보세요. 봉투 한 100개씩 들어있겠죠, 이게?
아, 그럴 것 같습니다. 이걸 옆으로 좀.
자, 기데온들이 이 친구는 뭐 사이즈가 엉망진창입니다. 엉망진창. 가격도 다 똑같아요.
네.
크나 작으나, 작은 게 들어오면 손해, 큰 게 들어오면 이익, 뭐 그런 거죠. 그래서 또 내가 화낼까봐 크고 작은 걸 섞어서 보냅니다. 일부러.
음.
뭐야 이거 계속 기데온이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잠시만요.
야, 이거 뭐
뭐 다 다른 게 나와줘야 되는데, 이거.
하면서 봐. 기데온 벌써 몇 개째 나온 거야 이거. 허이고.
6개, 7개,
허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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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허.
8개, 9개, 10개, 11개.
우리 기대온이 없어요?
아니요?
기데온 없어요?
저희는 기대온은 항상 있지요? 아마도?
근데 또 보냈어? 야, 씨, 이 친구 뭐야 이거 정말.
다른 게 나온 것 같은데.
다른 게 있습니까? 하하. 자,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뭐가 나올까요? 궁금궁금.
이것도 우리 많은 건가?
뭡니까?
헉! 이거 뭐라고 쓴 거야 이거?
480.
480?
야, 이게 480마리나 돼?
우와, 이야, pulchrifolium 수컷인데 480마리?
이게 480마리? 이게 480마리나 된다고?
480마리 근데 뭐해? 어쨌든 여기 놔주십시오. 야, 이거 얘가 이거 어디서 이렇게 많이 났지? 신기하네. 야, 정말. 와, pulchrifolium 수컷입니다. 수컷 필요하신 분. 아하, 뭡니까?
암컷. 풀크리 암컷.
아, 암컷이 또 이거, 와, 이것도 많다, 뭐가.
이것도 한 300마리 돼 보이는데.
하하, 이야, 우와. 자, 야, 씨. 끝입니까?
아니, 더 있습니다.
또 있습니까? 뭡니까?
풀크리 암컷인 것 같은데.
씨, 또 있네. 이야, 진짜 많이 보냈다, 이거. 또 있어요, 설마?
이번엔 딴 친구입니다.
어?
이거
가만있어 봐. 이게 뭐더라?
리수스인가?
아닌데? 이게 뭐더라? 아이씨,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저 리수스 말고 하나 더 있는데 저렇게 생긴 거?
그러니까. 아하, 이게 뭐였더라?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하.
네, 자콥소니, 자콥소니.
아, 자콥소니.
네, 네.
자콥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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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콥소니. 아하. 자콥소니가 살짝 좀 요거보다는 조금 비싼 건데, 그래서 역시 개체수는 많지 않지만, 아, 자콥소니.
조금 비싸죠. 100마리. <laughs>
아하. 이야, 근데 진짜 이거, 우리 이거 엄청 많지 않습니까?
그럴걸요?
내가 알기로는 엄청 많은데 이거를 또 보냈어.
<laughs> 그럴걸요? 그 말을 텐데.
대단하다. 와, 없습니까? 끝입니까?
네, 끝입니다.
끝이네.
네.
열쇠고리 잔뜩 보냈네.
네.
어쨌든 이야, 자, pulchrifolium이 수컷 암컷 잔뜩 들어왔습니다. 잔뜩, 진짜 잔뜩. 자, 잔뜩 들어온 김에 예, 저렴하게 공급해드릴 모양이니까 만천에 오셔가지고, 진짜 근데 신기한 곤충 아닙니까 이거? 어허, 야, 이거.
어디서 저렇게 많이 구하는 걸까? 이거 맨눈으로 찾기 힘들던데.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이야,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pulchrifolium 필요하신 분, jacobsoni 필요하신 분 만천으로 go go 저렴하게 공급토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교육용 기데온 장수풍뎅이 사이즈별로 필요하신 분 만천 오십시오. 잔뜩 준비해 놓았습니다. 이게 잔뜩 있다고 해도 또 어느 순간에 또 싹 빠지면은 예, 부족합니다.
그쵸, 그쵸.
이 기데온은 항상 미리 교육하시는 분들은 좀 보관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곤충 표본 언박싱은 인도네시아 자바의 할리문 딜러가 기데온 한 1000마리 정도 된 것과 pulchrifolium, 암컷, 수컷, 그리고 jacobsoni를 보냈다는 소식입니다.
풀크리포리움 한 300마리, 암컷 300마리, 수컷 480마리, 자급손이 100마리. 와우.
동영상을 다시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와, 이거 있는 것만 자꾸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거? 아하, 사재기야? 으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